그 검찰에 누명 쓴 경찰관의 지난 7년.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해. 검찰이 누명을 씌웠을까요? 경찰이 누명을 씌웠을까요? 난 경찰이 누명을 씌웠다고 생각해. 그리고 검찰도 합세를 했겠지. 판사도 합세를 했어. 1심에서 그 유죄를 판결받았다. 2심에서 무죄를 판결을 받았으니까. 근데 분명히 출동을 해서 둘이 같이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냥 그 사소한 거는 두려우지만 조금 저기 하면은 막 때로 몰려와요. 물론 신림경찰서는, 아니 신림지구대는 그래. 보통 인터넷에 보니까 두 명만 있는 거는 그냥 가정집에서 조금 사소한 걸로 부를 때 두 명만 오고, 보통은 이게 술 취하고 뭐 저기 하면은 그 몇 명이서 가던데. 그리고 경찰관이 집에 그 갔는데 그놈이 칼 들고 설쳤으면 더 증언 요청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안 했나? 근데 이게 너무 수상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김종구가 그 밉보여가지고 누군가가 미워했어. 그래서 요놈을 죽이려고 <laughs> 저기를 한 거야. 근데 여기 사진에도 보면 막 그 속옷바람에 설치는 게 있거든요. 이것만 봐도 상황이 짐작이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수상해. 이거는 검찰 문제 아니라 검찰이 먼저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저기 한 거하고 판사놈들하고 같이. 경찰 출신의 변호사를 선임했대. 주변 지인들로부터 독한 사람 이야기도 들었대. 그게 왜 독해? 그 내가 억울하게 누명을 썼으면 그거 당연히 벗어야지. 그러니까 누명 쓰기를 바랬는데 안 써주니까 독하다고 했나? 그러면 주변 지인들, 이 지인들을 수상한 사람들이에요. 맞아요. 그 검사가 부당하게 기소를 했더라도 이를 처벌할 법적 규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대. 그거 맞는 말이야. 그 너무 수상하지 않아요? 그 법이 왜 존재해야지? 나는 국회의원들이 뭐 법을 존중하네 존중하네 했다는데, 아니 그러면 국민 생활을 왜 존중 안 해줘? 내가 집에 살고 있는데 내 삶이 왜 존중을 못 받아?
내 집이 지옥이 됐는데 법이 없대요. 아니 그 뭐지 보상해주는 법도 없고 보호해주는 법도 없대. 이게 법이 그러면 대한민국 법이 제대로 만들어졌어요? 근데 법이 없는 게 아니라 법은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적용을 안 하는 것 뿐이야. 일단 헌법 35조, 10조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거짓 기소를 했으면 그 사기에 해당하잖아요. 그럼 사기죄에 해당 들어가는 거예요. 검사가 부당하게 기소를 했으면 이것도 사기야. 근데 왜 처벌 규정이 없어요? 그러니까 약한 사람한테는 규정 없다고 떵떵 소리 치는 거야. 그 네가 뭐 변호사를 쓸 거야, 뭘 할 거야. 그딴 식으로 저기, 응? 그러니까 렌터카 사장과 평소 친구인 사건 계장이 이른바 사건 바꿔치기를 한 것이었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경찰의 문제가 있었던 거야. 경찰의 문제가 있어서 조작을 해서 검찰에 넘겼으니까 검찰은 이제 선후 단계 안 따지고 그 CCTV 봐도 경찰이 니네들이 이렇게 했으니까 저기 하고 그냥 판사님도 그렇게 하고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1차로 경찰이 잘못하면 검사 판사는 그대로 밀고 가요. 그런 것 같아. 자, 누명 벗는데 7년이 걸렸대요. 그것도 그 법적 다툼을.